I like a Gershwin tune. How about you? I like a fireplace when the lights are low.
자, 1위 영화 소개해 주시죠.
굿바이 걸.
무슨 로맨틱 코미디가 굿바이냐고요. 자, 1위 영화.
예, 1977년 영화입니다. 예, Richard Dreyfuss가 엘리엇 가필드라는 주인공 역을 했고요. Marsha Mason이 폴라 맥패든이라는 여자 주인공 역할을 했습니다.
The Goodbye Girl이고요. 이 영화 제목은. 근데 Good Girl이랑 좀 헷갈려. 그 제니퍼 애니스톤 나왔던 Good Girl이라는 영화 있었죠. The Good Girl. 제니퍼 애니스톤의 최고작이라고들 얘기하죠. The Good Girl을. 코미디가 아니고 좀 심각한 영화였는데 Good Girl이랑 좀 구별을 해주시고요. The Goodbye Girl은 좀 우리가 여태까지 리스트에 나왔던 것 중에 제일 오래된 영화죠. 77년 영화인데 이거는 뭐랄까 제가 왜 이 영화가 1위냐면 언제나 이게 딴따라 얘기거든. 이것도 역시 배경은 뉴욕인데 연극 배우와 댄서의 사랑이에요. 근데 나이를 이미 많이 먹었어. 그래서 이 폴라 이 여자 주인공은 이미 딸이 하나 있고 배우한테 계속 차이는 채였던 여자야. 그러니까 영화 첫 장면이 자기 남자친구인 배우가 뉴욕을 떠나면서 자기가 채이는 장면이 나와요. 제일 첫 장면. 그래서 딸이 되게 똑똑한 그 딸 이름도 루시일걸? 그 아이엠 샘에서 루시처럼.
예, 루시, 예.
루시는 다 똑똑한가 봐.
예.
그 딸이랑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laughs> 맨날 채이는 여자라 굿바이 걸 아니에요? 네, 맞죠.
그러니까 그래서 굿바이 걸 이 여자의 얘기야.
예.
근데 이 배우가 이렇게 유명한 배우는 아니야. 근데 이 영화에서 아주 이 역에 잘 맞아요. 이제 나이는 먹고 한때 이제 댄서 좀 잘 나갔는데 이제는 찾아주는 데도 없고 중간에 이렇게 오디션 같은 거 봐도 막 헉헉거리는 게 나와요. 그래서 잘리고 떨어지고. 근데 제 주변에도 많거든. 나이 이제 20대를 지나서 30대, 40대 이렇게 되면서 정말 잘했는데 단순히 늙었다는 이유로 오디션에서 떨어지는 거지. 되게 공감 가거든. 그래서 나한테 와가지고 오빠 나 이제 뭐 오디션 보러 가기가 겁나요. 뭐 다 떨어져서 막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 많아. 되게 잘하는데 단순히 늙었다는 <laughs> 이유로 떨어지는 거야. 늙은 것도 아닌데.
이 스토리를 좀. <laughs>
스토리는 그래서 그 굿바이 걸인 폴라가 그래서 상처를 받았는데 그 집에 또 그날 밤에 그 자기를 떠난 그 남자친구의 친구가 오는 거야. 이 사람도 연극 배우인데 이 집을 얘가 이렇게 세를 놓은 거지. 그래서 돈을 내고 들어왔는데 이 여자가 문을 안 열어줘. 막 비가 막 오는 거야. 하여튼 이상한 기이한 형태의 동거를 하는 거지.
같이 살게 돼요. 예.
이제 딸 있는 엄마랑 이 연극 배우랑 셋이 있어서 한 집에 살아. 크게 뭐 별거는 없어요. 둘이 그렇게 해서 이제 눈이 맞아가는 거지. 서로 눈이 맞으면서 서로 좋아하게 되는데 여자는 이 남자가 자기를 또 찰까봐 불안한 거야. 그게 너무 이제 공포니까 굿바이 걸이잖아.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남자가 결국 영화 뒷부분 보면은 영화
그 영화에 캐스팅이 돼서,
제의를 받고 또 떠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자는 이제 패닉이지. 그러니까 나는 이 영화의 제일 좋은 부분이 그거예요. 그 마지막 기타 씬. 그러니까 뭐냐면 이 남자가 또 떠나기는. 짐 다 싸가지고 가는데 나는 다시 돌아온다. 그래도 여자가 사실 못 믿지. 왜냐면 전에 남자도 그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처음부터 이 남자가 애지중지했던 기타가 있어. 클래식 기타인데 그거를 밤에 일어나서 막 이렇게 기타를 치고 막 그러는데 그 기타를 놓고 간 거야.
음.
그러니까 이 여자가 그거를 막 마지막 씬도 막 비가 오는데 그 기타를 들고 나와.
예. 테라스에 나가서.
이 기타를 놓고 가냐 막 그러니까 야, 그 기타 다 젖잖아! 막 그러니까 남자가 기타 갖고 들어가라고. 다 젖으니까. 기타 물에 맞으면 그거 버리거든. <laughs> 하여튼 그러면서 The Goodbye Girl이라는 노래가 나오면서 끝나요. 77년이면은
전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그래. 근데 그때 영화인데도 지금 봐도 나는 영화 좋은 게 굉장히 개인적인 그런 거겠죠. 물론. 그러니까 나는 어렸을 때 이걸 고등학교 때인가 AFKN에서 봤어. 사실 제일 처음에 AFKN에서 이 영화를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는 사실 근데 영화 이거 못 구하잖아. 근데 이 영화가 우리나라에 비디오 가게도 없고 없는 거야. 근데 나중에 그 미국에서 그 VHS 비디오를 누가 보내줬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탁 틀어서 보는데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가끔씩 보는데 뭐 지금은 이제 이 영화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2000 몇 년 전에 2004년 몇 년 전도 아니구나. 거의 10년 됐구나. 2004년에 <laughs> 와 그래?
9년 전.
와. 이걸 리메이크 했어요. 거기에 나오는 게 제프 다니엘스예요. 그 제프 다니엘스가 누구냐면 그 아까 얘기했던 뉴스룸에서 남자 주인공이고 덤앤더머? 거기서 더머.
음.
<laughs> 덤이지 더머지. 그 아까 얘기했던 애정의 조건에서 그 남자죠. 원래 이 역을 했던 엘리엇은 Richard Dreyfuss라고 이 영화로 오스카 남우 조연상인가 받았어요.
유명 배우죠.
이 영화로.
예, 예, 오스카에서 남우주연상 탔고 골든글로브에서도 또 남우주연상 탔고요. 저는요, 굿바이 걸을 이제 이런 영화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래서 리스트를 받고 화들짝 놀라서 이것 좀 보내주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봤는데 뭐랄까요. 저는 이렇게 70년대, 80년대 이런 로맨틱 코미디나 이런 걸 보면요.
너무 구닥다리 같아?
아니요. 되게 뭔가 품격이 느껴져요.
품격.
예. 근데 예, 품격이
<laughs> 혹시 공격하실 줄 알고 미리 그런 거예요, 지금?
아니, 좀,
얘가 지난주에 얘는
<laughs> 겁먹으셨어, 지금.
아니,
맨날 리스트가 마음에 안 들던다잖아.
예, 아니, 뭐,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 얘기는 이따 할 겁니다. 근데, 품격이 느껴지는데 예를 들면 매끄럽다는 느낌은 좀 덜해요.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봤던 90년대 로맨틱 코미디에 비해서 매끄럽다는 느낌은 좀 덜한데 그 음악도 일단은 굉장히 품격이 있고, 그 왜 투시 같은 영화 봐도 투시도 되게 품격 있는, 품격이 막 느껴지는 영화잖아요.
투시가 빠졌네. 그렇죠.
음악 다 데이브 그루신 음악이고 그 첫 장면에서 폴라가 이별을 통보받는 그 편지를 이렇게 보는데 그 손으로 손수 쓴 편지 이렇게 폴라에게 이렇게 해가지고 탁 편지를 보는데 편지 길게도 썼어요. 빼곡하게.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요즘 같지 않게 너무 이렇게 좀, 그러니까 되게 좀 순수하고 그러면서 좀 품격도 느껴지고 좀 그런 면은 좀 좋았거든요. 근데 반면에 이게 1위 리스트를 했다. 우리 리스트에서 1위를 했다는 거는 약간 좀 무슨 영화 이렇게 톱10 리스트에서 시민 케인이 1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좀 현학적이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 또 이 영화가 또 이렇게, 예, 좀 이 영화가 좀, 아니, 저도 재미없진 않았거든요.
아니, 뭐 현학적인 것까지는 아닌데.
좋았는데 마음이 설레진 않았어요.
사실 지금 나오는 로맨틱 코미디들이 사실
근데 예, 이게 교과서였다라는 느낌은 들어요.
그렇죠. 이런 거에 영향을 받은 거야.
예.
사실 그렇게 해서 진화를 한 거죠. 진화가 너무 심하게 돼서 사실 요즘 나오는 헐리우드 로맨틱 코미디들은, 근데 요즘 또 젊은 사람들은 요즘 것도 좋아할 거란 말이죠. 그 와중에 클래식이 있고 이런 이정표 같은 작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찾아서 보는 게 또 도움이 되죠. 그럼 요즘 영화 보더라도 뭔가 오는 게.
근데 제가 그 형의 이런 말씀을 듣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왜 저는 7인의 사무라이라는 영화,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의, 저는 그거 보고 진짜 재미없었거든요.
구로사와 아키라?
근데 제가 영화 하는 친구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야, 이 영화가 왜 이렇게 꼭 봐야 될 영화로 꼽히는 거냐? 그랬더니, 글쎄, 지금 보면 되게 촌스러운데 지금 오늘날의 모든 액션 영화나 모든 액션 영화 플롯이나 촬영 기법이나 이런 게 다 여기서 출발됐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예, 아니, 그런 차원에서 보면 현학적으로 재미를 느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나오는 로맨틱 코미디의 어떤 공식 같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그러니까 이게 원조구나. 예를 들어서 케이트 앤 레오폴드에서 옥상에서 이렇게 탁 이벤트를 해준 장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 장면이 똑같이 있더라고요.
<laughs> 굿바이걸의 그 많죠.
예, 예.
그렇게 이렇게 옥상이나 어디에다가 이렇게 차려놓고 레스토랑처럼 차려놓고 자기는 턱시도 입고서 조명하고, 그게 굿바이걸에서 뭐 거의 처음 나왔었죠.
딱 차려놓고, 예, 조명 탁 켜고, 예, 예, 예,
사실 그 전 영화들, 흑백 영화들 이렇게 올라가면 비슷한 영화도 또 있어요. 이 굿바이걸에 영향을 줬던 영화들도 있고, 저도 그런 잘은 모르지만 일부러 너무 옛날 영화는 빼려고 하고 있어요, 리스트에.
예.
근데 사실 70년대 정도까지 그때 정도까지 영화들. 그래서 좀 보더라도 너무 막 사실
힘들지 않은 영화. 예. 아니, 뭐 힘들진 않았어요. 뭐 즐길만 하긴 했는데, 예.
뭐 라생문 뭐 이런 거, 7인의 사무라이 이런 그때까지는 안 올라가려고.
예.
사랑에 빠지는 순간은 역시 지난번 영화처럼 눈물을 흘리게 되는 순간과 각자의 개념이 다 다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리스트를 딱 받아 들고서 아, <laughs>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를 고민하게 된 리스트 중에 하나예요. 너무나 다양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처음에 오프닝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 이 세상에 살다 간 사람들의 사랑의 개수를 따져서 뭐 이혼하고 재혼하고 뭐 누구처럼 뭐 10번 결혼하고 뭐 이런 걸 따지면 이거 수를 셀 수가 없잖아요. 근데 사랑의 이야기는 참 개인적인 걸로 생각은 좀 들어요. 대신에 한 가지는 우리가 사랑하는 모습 중에 참 동질한 거, 아주 아주 동일한 게 있다. 그건 뭐냐면 그거 보면 행복해지는 거. 이 마지막 영화도 보면서 행복해지고 나도 사랑하고 싶다 라는 부분을 느꼈다면 <laughs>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이 팟캐스트를 시작한 게 우리 주변 사람들이 뭐 좋은 영화 좀 추천해줘 하도 그런 얘기 많이 듣고 그럴 때마다 이렇게 설명하기 귀찮고 하니까 이거 한 거잖아. <laughs> 그래서 사실 우리가 리스트에서 다뤄본 영화들은 이렇게 찾아서 구해서 보시면 뭐 크게 실망은 안 하실 거라는 생각이에요. 실망하면은 이메일 해주세요. 아까 그 이메일로.
저는 방금 이 1위 영화를 딱 꽂으면서 제일 처음에 한 말이 맞는 거라고 봅니다. 아, 내가 딴따라라서 이 영화를 꼽았다. 각자의 경험에 맞는 영화가 있으시겠죠. 저희한테 난 반대야, 난 이게 1위야 라고 매일 보내주시길 바라고요. 전 솔직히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물론 로맨틱 코미디는 아니지만 Up Close and Personal 뭐 이런 게 이제 저의 막 이런 거죠. 그 감흥을 굉장히 자극했던 멜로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로맨틱 코미디가 꼭 아니더라도 사랑에 관련된 나는 이 영화를 이래서 좋아한다 라는 측면으로 이젠 정말 많은 것들을 좀 보내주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1위 영화 굿바이걸까지 들어봤습니다.
그게 멜로죠. 그게 멜로.
잠들기 전 너는 머리를 감았지. 향긋한 복숭아 내음이 나는 좋은
우리가 사랑에 빠진 순간 세상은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계속되는 동안 우리는 정말 강하고 여유롭고 근사한 사람들이 됩니다. 그러나 사랑이 위기를 맞게 될 때면 우리는 찌질하고 고집불통이고 볼품없는 사람들이 됩니다. 우리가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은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사람들의 단점을 그 사람이라서 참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거나 다른 어떤 사람으로 대신할 수 없는 꼭 그 사람이어야만 하는 절실함을 느끼는 순간이 아닐까요? 좋은 로맨틱 코미디 영화와 함께 행복한 사랑에 빠진 당신을 발견하게 되시길 빕니다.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세 번째 녹음을 마칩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아이고.
해가 조금씩 바뀌는 건 여름이 이제 끝나가는 것. 우린 몰랐어 기차가 떠나고 있다는 것. 시간이 너무 무섭다는 것. 우린 몰랐어.
막무가내 신체 공격 영화 list up. 무슨 영화를 보겠다고 탑10.